안녕하세요, 파파스입니다. 오늘은 그 미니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어, 그 스네이크 하는 게임입니다. 뱀이 그냥 사과 먹으면 끝이에요. 간단하죠? 좋아요. 어? 이게 이거 벽에 붙어서 나올 때도 있습니다. 야! 이거 개빡치다. 방금 죽을 뻔했다. 부이, 벽에 부딪히면 끝입니다. 나 전부 하지? 내가 모으고 있어. 오케이, 좋아. 아, 좋아. 좋아! 좋아. 아, 아, 나. 어쨌든, 점피 육. 좋아. 냠, 냠, 냠. 아. 자, 빡치다. 음, 딱. 오케이. 진짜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내가 원래 못하나. 이번엔 진짜 집중해서 할게요. 어, 이미 플레이했지만. 네. 좋아. 좋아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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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좋아요. 부딪히지 않고 좋죠? 후. 오케이. 그럼 이거 꼬리에 부딪혀 죽을 뻔했는데. 벽에 놓쳐버렸다. 히. 왕. 땅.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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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. 빨리 먹. 아, 진짜 개빡친다. 좋아. 좀 빨리 먹어야 돼. 아니, 좀 먹자. 먹어, 먹어. 사과. 배, 배마, 너 사과. 너 배마, 너 좀 먹어, 사과. 너 사과 싫어하니? 아, 좀 먹어. 좀 먹어. 아, 진짜. 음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. 아! 아, 나 진짜. 어, 꼬리가 무지개가 됐네? 몸이 무지개가 됐네? 아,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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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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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냠, 냠, 냠. 흑! 먹어, 지금. 지금. 아, 아, 비토가 세야 돼. 아, 나 너무 흥분했나봐. 흥분했나봐. 이게, <laughs> 보고 싶었다. 좋아. 위에 있났네. 아, 이거 사과 어려운데, 나. 이씨, 부지번. 사과 어려운데 나는데? 으, 사과 코앞에 있는데. 짠. 먹고. 근데 사과 왜 어려운 곳에 나냐? 그리고 이게 지금 미니게임이에요. 아, 또 미쳤다. 흐, 먹고. 좋아. 짜이, 짜, 짜, 짜. 짜. 좀 멀리 갔다 할까? 이건 잘 될 것 같거든요. 아니야. 자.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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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좋아. 지금 좋죠? 허, 저, 아, 아. 이러다 죽은 거는 늘 있다. 뭐다? 늘 있는 일이다. 아유, 나 이거 못해. 사실 저 못해요, 이거. 한지 별로도 안 돼. 아! 음, 불치겠다. 아! 아니, 옆으로 치워지는 게 안 돼. 한 개 먹고 바로 끝? 이거 너무하잖아. 냠, 냠, 냠. 끝. 냠. 네. 그리고 저는 이만 이거 너무 부딪혀서 저는 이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. 이 영상을 그리고 영상을 구독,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, 그럼 저는 이만 바이!